만약 골드윙이 미래로 한 번 더 진화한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소개할 바이크는 단순한 tourer가 아닙니다. 럭셔리, 기술, 그리고 장거리 라이딩의 기준을 다시 쓰는 이름, 바로 2026 혼다 레드윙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이 바이크가 차원이 다른 투어링 머신인지 확실히 알게 될 겁니다. 2026 혼다 레드윙의 첫인상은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골드윙의 heritage를 이어받았지만 전체적인 외관은 훨씬 더 미래지향적이고 공격적인 감각을 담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투어링 바이크답게 묵직하지만 라인은 훨씬 날렵해졌고 LED 헤드램프는 얇고 넓게 펼쳐져 도로 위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헤드램프 내부 그래픽은 항공기에서 영감을 받은 듯한 정교한 패턴을 사용해 야간 주행 시에도 단번에 레드윙임을 알아볼 수 있게 합니다. 프론트 페어링은 공기역학을 철저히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 라이더의 상체로 들어오는 바람을 효과적으로 분산시키며 전동식 윈드스크린은 주행 상황에 따라 높이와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윈드스크린을 최대로 올리면 거의 자동차에 가까운 방풍 성능을 제공해 장거리 투어에서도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동시에 측면에서 보면 과도하게 부풀지 않은 디자인으로 무게감과 세련미의 균형을 잘 맞췄습니다. 측면 실루엣은 전통적인 플래그십 투어링 바이크의 볼륨을 유지하면서도 훨씬 유려해졌습니다. 연료 탱크와 시트, 사이드 panier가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되어 마치 하나의 조형물처럼 보입니다. 크롬과 무광 메탈 마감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움과 기술적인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사이드 panier는 차체와 자연스럽게 일체화되어 있으며 수납 공간은 충분하지만 시각적으로는 불필요하게 커 보이지 않습니다. 후면부는 안정감이 핵심입니다. 넓은 테일램프는 LED full light bar 형태로 적용되어 야간 시인성을 극대화했고 브레이크 작동 시 단계적으로 밝기가 변해 뒤 차량에게 명확한 신호를 전달합니다. Top case 역시 기본 장착 혹은 옵션으로 제공되며 헬멧 2개 이상을 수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전체적인 외관에서 느껴지는 인상은 크다, 가 아니라 완성도가 높다, 입니다. 단순히 덩치를 키운 투어링 바이크가 아니라 모든 면에서 계산된 디자인이라는 점이 분명히 느껴집니다. 이제 시트에 앉아 실내, 즉 라이더 공간을 살펴보겠습니다. 레드윙의 라이딩 포지션은 극도로 편안합니다. 넓고 푹신한 시트는 장시간 주행에서도 엉덩이와 허리의 부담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고 라이더와 동승자 모두를 위한 열선 및 통풍 기능이 제공됩니다. 핸들바 위치는 자연스럽게 손이 올라오는 위치에 세팅되어 있으며 발 위치 역시 무릎 각도가 편안하게 유지되도록 배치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은 완전히 디지털화된 대형 TFT 디스플레이로 구성됩니다. 내비게이션, 주행 정보, 오디오, 차량 설정을 한 화면에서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합니다. 음성인식 기능도 강화되어 라이딩 중 핸들에서 손을 떼지 않고도 주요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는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속 주행 중에도 선명한 음질을 유지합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2026 혼다 레드윙은 골드윙급 대형 투어러에 걸맞은 powertrain을 갖추고 있습니다. 약 1800세제곱센티미터 급수평대향 6기통 엔진을 기반으로 하며 부드러운 회전 질감과 풍부한 토크가 특징입니다. 최고 출력 수치보다 중요한 것은 저회전부터 고회전까지 이어지는 매끄러운 가속이며 고속도로에서 추월 가속 시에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듀얼 클러치 변속기 DCT가 적용되어 자동 변속의 편안함과 수동 모드의 재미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주행 모드는 투어, 스포츠, 레인, 컴포트 등으로 나뉘며 각 모드에 따라 스로틀 반응, 서스펜션 세팅, traction control 개입 정도가 달라집니다. 전자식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에 따라 실시간으로 반응해 노면이 고르지 않은 구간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대형 바이크임에도 불구하고 저속에서의 밸런스가 뛰어나 도심 주행에서도 부담이 적습니다. 안전 및 편의 기능 역시 플래그십 모델답게 풍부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간 거리 유지 시스템, 사각지대 경고, 언덕 밀림 방지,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등 자동차급 기술이 대거 적용됩니다. 특히 장거리 투어 시 크루즈 컨트롤의 완성도는 라이딩 피로도를 크게 낮춰줍니다. 시장 출시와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보면 2026 혼다 레드윙은 글로벌 시장을 중심으로 먼저 공개된 뒤 한국 시장에는 프리미엄 투어링 바이크 라인업으로 한정 수량 수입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국내 출시 시기는 2026년 중반 이후로 예상되며 가격은 옵션에 따라 약 4천만 원대 중후반에서 5천만 원대 초반이 예상됩니다. 이는 골드윙 상위 혹은 대체 포지션에 해당하는 가격대로 명확한 플래그십 모델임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2026 혼다 레드윙은 단순히 골드윙을 대체하는 모델이 아니라 혼다가 제시하는 차세대 럭셔리 투어링 바이크의 방향성 그 자체입니다. 편안함, 성능, 기술, 그리고 감성까지 모두 챙기고 싶은 라이더라면 레드윙은 분명 한 번쯤 꿈꿔볼 만한 존재입니다. 이 바이크로 한국의 고속도로와 해안도로를 달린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더 많은 바이크 리뷰와 미래형 모빌리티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NextGear Auto Reviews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